안녕하세요. 김성길 목사와 함께하는 천국인의 삶 14번째 시간입니다. 자, 이 시간에는 천국인의 사회생활, 천국인의 사회관, 천국인의 사회생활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자, G7 프로그램에서는 27권에서 소금과 빛에 관한 말씀을 정리를 해놓고 있습니다. 자, 우리 천국인들은 이 땅에 사는 동안 혼자 사는 게 아니잖아요. 가깝게는 가족 공동체가 같이 살고, 또 밖으로 나가면 이웃과 사회, 직장생활, 삶의 현장들이 있습니다. 여기서 천국인들, 하늘의 사람들은 어떤 모습으로 살아야 될까요? 여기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중요한 말씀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마태복음 5장 20절을 보면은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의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않으면 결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 너희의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보다 더 나아야 된다. 더 확대시켜보면 너희의 의가 이방 사람들보다 더 나아야 된다. 또 그 앞부분을 보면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겠느냐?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서 사람들에게 밟히게 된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기지 못하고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는 것처럼 등경 위에 둔다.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의 빛을 사람 앞에 비치게 해서 그들로 너희의 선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요게 우리 그리스도인들, 천국인들의 사회생활의 기본이에요. 너희의 의가 더 나아야 된다. 너희는 소금이고 빛이다. 네. 자, 이 속에 우리 천국인들이 사회생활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가 다 들어있지 않습니까? 우리 그렇게 살아야 되는 거예요. 이 세상에는 다양한 나라의 사람들이 다양한 문화를 가지고 살고 있고, 자, 먼저 천국인과 사회생활입니다. 교재는 134페이지예요. 우리나라 안에만 해도 다양한 나라 사람들이 들어와서 함께 살고 있어요. 그런데 이들은 서로 다른 문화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때로는 문화의 충돌이 일어나기도 하죠. 이런 속에서 천국의 문화를 가진 우리 성도들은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천국인의 문화가 세상 나라 문화보다 더 나쁘다면 누가 천국을 들어오려고 하겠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가장 최고의 문화를 가진 나라 사람들이기 때문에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더 나아야 된다 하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겠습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다 더 나은 삶을 살기를 바라요. 더 나은 집에 살고 싶고, 더 나은 차를 타고, 더 나은 학교를 다니고 싶고, 더 나은 직장을 다니고 싶고, 더 나은 사람을 만나기 바라고, 내 자녀가 다른 아이들보다 더 공부를 잘하길 바라요. 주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도 자기 백성들이 세상 사람들보다, 다른 신을 따르는 자들보다, 믿지 않는 자들보다 더 낫기를 바라세요. 그리고 더 나은 삶을 우리는 살 수가 있는 능력을 가진 사람들이에요. 네. 그리고 세상은 자기보다 더 나은 사람을 따라가려고 하지, 자기보다 더 못한 사람을 따라가려고 하지 않아요. 우리가 아이들한테도 공부 못하는 애들하고 놀라고 그럽니까? 잘하는 애들하고 놀라고 그럽니까? 네. 노예집 아들하고 놀라고 그럽니까? 부잣집 아이들하고 놀라고 그럽니까? 세상은 그런 곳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더 나아야 돼요. 모든 면에서 더 나아야 됩니다. 자, 두 번째는 우리의 의가 더 나아야 될 이유가 뭔가? 여기서 의라는 건 착한 모습, 업무적 능력, 삶의 자세, 용서와 희생과 헌신의 모습들이 이게 더 나아야 된다는 말이에요. 일 맡겼더니 안 믿는 사람보다 더 그냥 어영부영하고 더 그냥 자기 이익만 챙기려고 그러고, 그러면 누가 그런 사람을 인정하겠어요? 맛을 잃어버려서 발에 땅에 버려지게 되는 거죠. 제일 마음 아픈 것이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세상에 나가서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그러고 사는 모습을 주님이 보실 때 얼마나 아프시겠어요. 멋지게 당당하게, 예, 우리 그렇게 살아야 돼요. 아이들 공부도 더 유대인들이 자기들의 정체성을 지키면서 살려고 하잖아요. 유대인이라는 정체성. 그거를 버려야만 취업도 되고, 지금은 안 그렇지만 그런 때가 있었어요. 그래서 성을 바꿔야 되고, 근데 이 사람들은 안 바꿔요. 자기들의 정체성이 세상의 직업이나 돈보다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서 부모들이 자녀들에게 항상 이렇게 이야기하죠. 너희가 유대인으로 살고 싶다면 이방인들보다 더 두 배나 더 공부를 해야 된다. 그러면 더 뛰어난 실력을 갖게 되고, 그러면 우리의 정체성을 세상이 인정할 거다. 네, 얼마나 중요한 말입니까? 오늘 우리들도 그런 모습으로 살아야죠. 천국인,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자녀, 얼마나 위대한 정체성입니까? 우리의 정체성이.
그리고 우리 안에는 하나님의 형상이 들어있잖아요. 하나님 성품, 능력의 보고 아닙니까? 또 성령께서 우리를 돕잖아요. 네. 우리의 마음의 자세만 바꾸면 얼마든지 더 세상보다 잘할 수 있어요. 자, 잘해야 될 이유가 뭐냐? 첫째는 세상에 참된 리더가 되기 위해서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그분의 형상대로 만드시고 세상을 다스리고 정복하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자녀들이 세상의 종으로 사는 거 원하지 않아요. 세상을 이끌어가는 좋은 리더자, 존경받는 리더자가 되길 원해요. 그런데 어떻게 해야 좋은 리더자, 존경받는 리더자가 될 수 있을까요? 그것은 그 사람보다 더 나은 삶을 살면 되는 거예요. 돈이 좀 덜 할 수 있어요. 경제적인 면에서 좀 떨어질 수 있고 경제적인 면에서 그 사람들보다 좀 더 가난할 수 있어요. 근데 살아가는 삶의 모습, 가정을 보니까 우리 가정보다 더 행복해. 인격적 모습을 보니까 우리보다 더 나아. 사람들과의 관계 모습을 보니까 훨씬 더 나아. 업무를 맡겼더니 훨씬 더 뛰어나요. 탁월해. 이런 모습을 말하는 거예요. 네. 사람들은 더 나은 곳으로 모이고 더 나은 자를 따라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항상 더 나은 학원을 찾고, 더 나은 삶의 현장을 찾고, 더 나은 직장을 찾고, 더 나은 사람을 친구로 삼고 싶고, 다 그렇지 않습니까? 교회도 마찬가지잖아요. 더 나은 교회를 찾아가려고 하고, 은혜가 더 많은 교회로 찾아가려고 하고, 사람은 더 나은 곳으로 가게 돼 있어요, 이게. 네. 우리가 세상보다 더 못하다면, 교회가 세상보다 더 못하다면 누가 교회로 들어오려고 하겠습니까? 더 나아야 돼요. 두 번째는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더 나아야 합니다. 우리가 정말 그들보다 더 나아야 할 가장 중요한 이유는 뭔가? 그것은 우리가 더 나아야 그들이 우리를 따라와요. 그리고 구원을 받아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큰 꿈을 가지고 살아야죠. 그건 사람을 구원하는 거예요. 이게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천국인들의 인생의 목표예요. 내가 돈 많이 주면 너 뭐 할래? 저 복음 전해야죠. 사람 구원해야죠. 너 공부 열심히 해서 뭐 할래? 공부 열심히 해서 사람들이 날 따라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해야죠. 이게 우리 천국인들이 살아가는 삶의 목표예요. 그러다 보니까 다른 종교인들보다 더 나아야 되잖아요. 믿지 않는 자들보다 더 나아야잖아요. 안 믿는 가족들보다 더 나아야 되잖아요. 한 가정 속에 믿는 남편이 있고 안 믿는 아내가 있다면 아내보다 훨씬 더 남편도 나아야 돼요.
남편이 안 믿고 아내가 믿는다. 그러면 아내의 의가 남편보다 훨씬 더 나아야 돼요. 자식이 믿고 부모가 안 믿어요. 그럼 부모보다 자식이 훨씬 더 의를 나타내야 돼요. 더 뛰어나야 되고 잘해야 되고 성실해야 되고 그래야 오는 거예요. 직장 안에 안 믿는 동료들이 있고 내가 믿는다면 그들보다 더 나아야 됩니다. 업무 하나 맡기면 철저하게 다니엘처럼 정말로 능력 있게 처리해 갈 줄 알아야 되고 부지런해야 되고 더 일찍 출근하고 그러면서 업무에도 탁월하고 성실과 진실성에서 더. 그래서 야, 저 사람 나도 언젠가 도대체 저 사람은 비결이 뭐야 저렇게 할 수 있는. 그때 내 안에 하나님 계셔. 그래? 나도 한번 그 하나님 믿어볼까? 그럼 나도 그렇게 되는 거야? 이게 되는 거예요. 네. 세 번째는 자, 이제 성경에서 더 나은 의를 가지고 승리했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성경을 보면은 세상 사람들보다 더 나은 모습을 가지고 더 나은 업무적 능력, 더 나은 진실성, 더 나은 성실함, 더 나은 이런 능력을 가지고 그들에게 빛이 되고 소금이 돼서 그들이 다시 결국 이 사람을 인정하고 따라가고 찾아오고 했던 이런 사람들이 있죠. 자, 이삭과 블레셋 사람들. 우리가 창세기 26장을 보면 이삭이 사는 곳에서 그 블레셋 사람들이 이삭을 쫓아냈어요. 계속 쫓아내요. 이삭은 싸우지 않고 계속 딴 곳으로 가요. 그런데 가는 곳마다 잘 돼요. 왜? 하나님 방법을 따르기 때문에. 그러니까 나중에 블레셋 사람들이 다시 옵니다. 와서 화평조약을 맺자. 이게 더 나은 삶의 모습이에요. 요셉의 의가 그 형제들보다 더 나았죠. 형제들은 요셉을 팔아먹었지만 요셉은 그 형제들의 자녀들까지 돌보고 사랑하고 살 수 있도록 모든 걸 다 만들어줬어요. 더 나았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결국 형제들이 요셉 앞에 엎드려서 절을 하지 않습니까? 더 나은 사람 앞에 머리 숙이게 되는 거예요. 엘리사를 잡으러 온 아람 사람들을 엘리사가 왕이 다 죽입시다 그랬더니 아닙니다. 잘 먹여서 보내주세요. 아람 사람들은 엘리사를 잡으러 왔지만 죽이러 왔지만 엘리사는 그들을 사랑으로 섬김으로 보내준 거예요. 그 뒤부터 아람 사람들이 쳐들어오질 않았어요. 더 나은 의를 가진 사람 앞에 굴복하는 거예요. 사울보다 다윗의 의가 더 나았죠. 사울은 다윗을 계속 죽이려고 쫓아다녔는데 다윗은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있지만 몇 번씩이나 그냥 가요. 나중에 결국 사울은 하나님이 심판하고 사울의 왕국이 다윗에게 넘어가요. 더 나은 사람에게 다 넘어가는 겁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하셨잖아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세상에 너희는 소금이야, 너희는 빛이야. 세상은 어둠 속에 있어요. 빛을 비추면 어둠에 있는 사람들이 빛을 따라와요. 능력 있는 사람이 있으면 거기에 배우려고 와요. 이것이 바로 예수님 말씀하신 소금과 빛의 삶이에요. 자, 여러분, 천국인들은 그래서 목적이 있는 삶을 살아야 돼요. 무엇을 얼마나 더 많은 것을 누리고 얻냐 보다는 어떻게 살 거냐는 거죠. 네. 우리는 보통 내가 사는 집의 평수를 자랑하고 내가 가진 돈을 자랑하고 집을 자랑하고 하지만 하나님은 그거를 보지 않으세요. 하나님의 관심은 거기서 무엇을 하고 사는데, 하나님 그걸 보세요. 거기서 뭐 하고 사는데. 네. 여러분, 세상을 살아가는 목적이 얼마나 많은 걸 막 얻으려고 하고 이게 목적이 되면 안 돼요. 더 나은 삶을, 더 나은 모습을 보여주자. 그러면 자연스럽게 땅의 것들도 따라옵니다. 솔로몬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걸 구했더니 구하지 아니한 것까지 다 주잖아요. 마태복음 6장 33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그래요. 그러면 이 땅의 것 다 더해 주신다고 그러잖아요. 이게 성도가 세상을 사는 비결이에요. 더 나은 삶. 이것이 천국인들이 사회 속에서 살아가야 될 삶의 모습입니다. 이 시간 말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